엄마가 안 사줬어. 이모가 사줬지, 이모.
오, 와, 응.
응, 좋아? 여기 봐봐. 이모, 감사합니다 해줘.
오, 아,
다시 똑바로.
이, 오, 아,
Thank you.
해큐,
최고.
태후,
사랑해요.
해요,
예? 좋아?
응, 마히,
얼만큼 좋아? 좋아?
까까, 응,
까줘? 하루야, 이거 핑크퐁도 있고 아기상어도 있고 있네. 그치?
어, 야,
몰라, 엄마는.
콩, 야, 응,
곰이야? 그 밑에는?
어, 어, 해, 응,
악어야? 음, 우리 하루 진짜 재밌겠다, 그치?
응,
최고 최고.
해후.
이모 최고. Good!